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양시장 반등 유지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출렁임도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 대신에 시장의 전체적인 변동성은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하게 보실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거고, 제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아, 이 종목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다 풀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이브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의 엔터사 자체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고 내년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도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까지 양시장을 놓고 보면은 코스피도 그렇고, 이게 지금 삼 분봉이에요. 여러분들 삼 분봉인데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그래도 조금 잘 유지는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가 다음 주 십이월 달에 에프오엠씨 긴축 관련 입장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경계 심리를 분명히 유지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변동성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무언가 종목들에 대해서 머리부터 들이밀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중국의 지급 준비율 인하라든지 이런 것들의 각 상품 가격 반등 기대에 화학이라든지 산업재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금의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뭐 전혀 걱정을 하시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다. 하지만 급하게 보지는 않는다. 우리가 물도 급하게 먹으면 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은 절대로 급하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많이 드리지는 않아요. 많이 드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좋은 종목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모아갈 필요가 있다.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구만 원 이하로 매집을 하고 여기서 일 차 매수를 진행을 할 거고, 여러분들도 한번 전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구만 원 이하에서 우리는 일 차적인 매수를 진행을 하고 이십칠만 원 이하에서 이 차 매수를 할 거고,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에서는 삼 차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워낙에 성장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이거는 분할적으로 우리가 매집을 해서 차후에 수익을 좀 크게 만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무조건 무조건 분할 분할 이것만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케이엔제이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종목들에 대해서는 제가 브이아이피방에서는 워낙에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부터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던 게 뭐 피에스케이라든지 원익큐엔씨라든지 심텍, 코리아써키트, 그 다음에 사이맥스까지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좀 지금에서 높이 올라간 것들에 대해서 좀 추격적으로 잡는 것보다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차라리 안 간 것들, 실적은 잘 나오고 분명히 상승적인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안 간 것들에 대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케이엔제이, 뭐 케이엔제이를 추천을 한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유튜브 뒤져봐도 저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 오천오백 원 이하로 우리는 매수를 들어갔고, 그리고 수익적인 부분이 잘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크게 걱정을 하거나 뭐 그러실 필요도 없고, 지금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도 엔비티를 여러분들한테 이만 사천구백 원 이하로 좀 사시라고 사시라고 모아 가세요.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모아 가세요. 오히려 시장에서 메타버스 쪽에서 조정이 나오면은 그때마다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셨다가 어차피 성장 스토리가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라든지 좋은 섹터, 섹터들은 천천히 분할적으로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된다. 그래서 엔비티도 이만 사천구백 원 이하로 천천히 분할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뭐 종목을 뭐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이것도 사시고 저것도 사시고 막 뿌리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확실하게 좋은 종목을 천천히 분할로 잡아놓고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사만 팔천 원 이하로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집을 하다 보니까는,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적으로 매집을 하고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면서 수익적인 부분이 여유롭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 시장에서는 남들이 관심 없는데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에 대해서는 분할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모아 가시면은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다. 엠씨넥스 뭐 십일 퍼센트 여기서 뭐 삼십칠만 칠천 원 수익적인 부분, 사이맥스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수익 인증이 차곡차곡 여러분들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근에 인증샷 자체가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좋은 종목을 사놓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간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저는 매도 사인을 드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에는 인증샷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많지는 않지만 차후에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어떤 인증샷을 또 갖고 오는지 한번 기대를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항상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어떤 전략이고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일 개월에 사십사만 원 회비, 정말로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뭐 추천을 하자마자 내일 상한가 가고 뭐 내일 이십 퍼센트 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려요. 왜냐, 이거는 뭐 제가 제어를 하고 통제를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저랑 같이 하시면은 일 개월에 회비 정도는 정말로 자신 있게 뽑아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정말로 전지현 같은 목소리에 저희 상담팀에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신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요. 뭐 내일 이거 사시면은 내일 뭐 급등이 나옵니다 이런 얘기 일절 안 하잖아요. 근데 자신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무조건 짚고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볼 때 시월부터 이월간에 이제 횡보를 할 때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나왔던 부분, 엔에프티랑 메타버스 이차전지들이 좀 이 쏠림 현상 자체를 만들었고, 그 외에 다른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딱 하락이 너무나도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눌림이 나오면은 nft 메타버스 이차전지에서 눌림이 나오면은 다른 쪽 안 간 것들에 대해서 상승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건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매일 오르고 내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앞으로도 우리가 증시가 상승을 하다가 큰 조정이 나왔을 때 아, 어떤 식으로 내가 대처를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평상시 투자의 방향을 좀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좀 확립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십이월 에프오엠씨까지는 급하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어, 사십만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어, 빠질 때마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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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현금 자체가 묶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 위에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로 내려오면은 그때 비중적인 부분을 추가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저는 지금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어, 나 이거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나쁘지 않다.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십 점 칠구 퍼센트까지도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왜 우리가 엔터테인먼트는 굉장히 볼 필요가 있어요. 과거의 엔터사랑 지금의 엔터사 뭔가 이름은 같지만 움직임 자체가 틀려진다. 어떤 움직임이냐, 사업적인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달라지고 있다라고 보면은, 지금 과거에 우리가 뭔가 그룹들을 만들어서 보여주고 시청자나 팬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보고 수동적으로 수용을 하는 입장이었는데, 최근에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라든지 틱톡이라든지 뭐 짧은 숏폼의 비디오도 그렇고 nft 플랫폼도 그렇고 뭔가 팬들도 같이 놀 수 있는 이런 컨텐츠를 던져주면은 뭐 프로듀서라든지 팬이 나눠지는 게 아니라 수요와 공급자가 나눠지는 게 아니라 이 컨텐츠를 가지고 수요자도 같이 참여를 하면서 또 거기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고 이런 걸 재생산하면서 반복이 되고 파급 효과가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보면은, 과거에 우리가 뭐 지코, 가수 지코 여러분들 아시죠? 뭐 아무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뭐 그런 걸로 뭐 챌린지를 했던 부분도 있고, 가수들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일부러 사람들이 따라하기 쉬운 안무를, 안무 자체를 놓고 팬들이 이거를 챌린지를 참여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챌린지가 이어지면서 관심을 받고 그러면은 당연히 홍보 효과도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은, 우리가 과거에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굉장히 유행을 했을 때 그게 단순히 뭐 가사가 좋아서 노래가 좋아서라기보다도 그 대중적인 부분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따라할 수 있는 춤이 나왔고, 외국인들이 뭐 솔직히 강남스타일 가사를 보면은 뭔가 와닿는 것도 분명히 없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참여를 해서 따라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과거랑 지금은 많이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홍보 효과 자체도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볼거리도 많이 생기고, 그럼 제작한 엔터사나 제작사도 수익이 그만큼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앞으로의 엔터사들이 굉장히 좀 성장적인 부분도 더 크게 나올 수 있고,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아티스트 아이피 기반의 콘텐츠라든지 상품들이 디지털 자산이 될 수 있는 nft 사업을 펼칠 예정인데, 이게 비티에스가 참여하는 신작 게임을 이미 만들고 있고, 그리고 스토리 자체가 원천 아이피가 되는 엔터테인먼트 라이프스타일 영역 전반으로 확장을 하는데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그거를 아마 내년부터는 굉장히 실행을 할 거다 하는 부분이, 우리가 단순하게 어 오늘 내리고 아 내일 내리고 아 이렇게 내리니까 아, 짜증나다 이거 그냥 팔까 이 정도로만 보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조금은 이해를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위버스를 네이버랑 통합을 시켜서 또 그 안에서 놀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만드는지도 지금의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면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제는 시작하는 해가 이천이십이 년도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어, 나는 장기적으로 좀 관점을 두고 어, 성장성도 어, 오케이 너무나도 괜찮다, 그러니까 나는 어, 천천히 끌고 가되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에서는 어, 비중을 추가를 하면서 진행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디어유라는 플랫폼이 굉장히 흥행을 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른 엔터사들도 당연히 따라할 수밖에 없는 거고, 각 엔터사마다 유명한 그룹들은 하나씩 보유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하이브가 뭐 조금 오늘 일 퍼센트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최근에 좀 아쉬운 흐름 자체는 나왔지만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좋은 종목인 거는 확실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급하게 생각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한테도 같이 좀 말씀을 드리면은, 좀 코로나 쪽으로 해서 교육주를 잡아둬야 되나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아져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뭐 이유를 들어보면은 여러분들도 어, 납득은 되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당장에 잡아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고민을 할 필요는 있다. 이유가 학생들이 한날 한시에 다 맞을 거는 아니에요. 어차피 지금 계속해서 뉴스에서도 학생들도 백신에 대해서 의무화 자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먼저 맞는 학생들이 그 안에서도 있을 거고 천천히 맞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지금 백신 같은 경우에도 오천 명에 한 명꼴로 좀 부작용이 나오잖아요. 그럼 학생들도 당연히 예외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부작용으로 인해서 뭐 심각한 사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장애 판정이 나오는 수준의 이슈가 돌게 되면은 백신의 의무화에 대한 반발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 이게 어른들이라 이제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학생들이나 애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들이 판단을 하는 거니까 아예 학교를 안 보내고 학원 안 보내고 집에서 교육을 시킨다, 이것도 역시 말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교육두들 아이스크림 에듀라든지 아니면은 뭐 청담러닝, 메가 엠디, 메가스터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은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어떤 시장에 대해서 이슈가 있으면은 그것들에 대해서 좀 연산 연산을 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정도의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스스로가 좀 판단을 해보시고 잘 이해를 하시고 이런 식의 접근은 항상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